왜 자꾸 장사가 잘 되는데?
자, 안녕하십니까, 별쏘다입니다. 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구독자 여러분께서 한 분 한 분 예약을 하시고 차량을 구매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더 다양한 중고차, 더 많은 중고차를 올리기 위해서는 휴가도 없이 이 더운 날씨 속에서 항상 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제 차량을 보고 허위 매물 아니냐, 가격이 왜 이렇게 저렴하냐, 가격도 저렴한데 컨디션이 왜 그렇게 좋냐고 물으시는 분이 많으신데, 양심껏 판매를 하고 소신 있게 판매를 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찾아보고 믿고 구매하시는 분이 많습니다. 거기에 발맞추어서 요번에 차량도 많이 인기가 있는 차량인데 LF쏘나타 중에서도 가장 옵션이 풍부한 LF쏘나타 프리미엄 스페셜입니다. LPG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 깡통 옵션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래서 예전부터 이런 차량을 판매할 때는 항상 최고 풀옵션만 선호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왕 중고차 구매하시면 조금이라도 옵션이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을 구매를 하십시오. 이 차량의 컨디션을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엔진을 이천이십 년에 교체 작업하고 보링 작업이 완료된 차량이라서 엔진, 미션, 조향장치 쪽에 미세 누유조차도 없을 정도로 너무나도 컨디션이 좋은 차량입니다. 자, 이천이십 년에 컨디션이 이만큼 좋은 차량을 엔진까지 교체를 했다는 이유만으로 이 차량의 값어치는 월등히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거기다가 프리미엄 스페셜 옵션이라서 주행거리 십이만 킬로미터 운행한 차량인데 단순 교환 정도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 부위가 어디냐고 물으신 분이 많습니다. 본네트, 휀다, 문짝 하나 딱 세 개밖에 단순 교환 한 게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주요 골격 자체가 데미지 입는 것은 절대 없습니다. 성능 기록부 보시는 사장님도 인정할 수밖에 없고 자동차 명장 카센터 사장님도 이 차량을 보시는 순간 옵션 좋고 컨디션 좋고 구매 안 할 이유가 절대적으로 없다고 저는 생각하고 이 영상 발빠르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거기다가 또 포인트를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스페셜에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추가된 옵션에다가 헤드업 디스플레이 커스텀이 완료된 차량에다가 엘이디 헤드램프조차도 커스텀을 완료된 차량이라서 불편하고 부족한 부분은 완벽하게 커스텀이 시공이 완료된 차량이라서 구매하셔도 만족도는 두 배, 세 배, 많게는 네 배 이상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컨디션의 차량이고 만족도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중고차 구매 함부로 하지 마십시오. 약간이라도 조금이라도 많은 정보를 얻고 차량을 구매를 하신다면 좋은 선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 별쏘다는 중고차를 구매하시는 분에서 좋은 선택을 하기 위해서 좋은 길잡이가 되겠습니다. 세부적인 옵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하부하체 부식 없습니다. 하체 영상도 있는 그대로 담았습니다. 누유 없습니다. 잡소리조차도 없을 정도로 컨디션이 너무 괜찮은 차량인데 만약에 조금이라도 누유가 생기고 엔진 미션 쪽에 큰 돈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긴다면 보험사 에이에스에서 일 개월에 이천 킬로미터 무상 에이에스까지 가능한 차량이다 보니까 안심하고 구매를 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오토 윈도우에 오토 라이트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커스텀이 완료된 차량에 에이비에스 에어백, 듀얼 에어백, 후측면 에어백까지 장착된 모델이라서 안전성, 편의성 모두 다 만족할 수밖에 없는 프리미엄 스페셜의 LPG 모델입니다. 거기다가 경제성으로 따졌을 때 약간의 주유만 LPG 충전만 한다 해도 전국 어디서나 경제적으로 다닐 수 있는 차량이라서 많은 사람들이 LPG 차량을 선호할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다가 영상 보시다시피 스마트 키도 두 개 보유하고 있고 내비게이션, 블루투스 오디오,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까지 장착된 모델에다가 외부는 LED 헤드램프까지 커스텀이 완료된 차량에다가 주간 테일램프까지 장착된 모델입니다. 버튼 시동키에 LPG 모델인 불구하고 프리미엄 스페셜이라서 핸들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 핸들 열선, 전동 시트, 열선 시트까지 장착된 모델에다가 거기다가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도 이 채널까지 장착된 모델이라서 충분하고 풍부한 옵션을 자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옵션이 좋다고 해서 차량 컨디션이 아무렇지 않을까 생각들 하실 것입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저 별쏘다가 시운전 직접 다 해보았고 엔지니어 분께서도 이 차량을 보시고 나서 차량 정말 잘 샀다, 구매 한번 잘했다, 많은 돈을 받아서 판매를 하도록 하여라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불구하고 저는 합리적인 가격을 제시를 하는데 합리적인 가격보다 조금 저렴하다면 이 차량 구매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저 별쏘다 팔백구십육만 원에 이런 차량을 판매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모든 게 불편하고 모든 게 풍부한 옵션이라도 부족한 것을 채워놓고 구매자 입장에서 항상 생각하고 만족할 수밖에 없는 차량을 영상으로 준비를 했으니까 이 차량도 발빠른 판단이 꼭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왕 좋은 중고차, 이왕 저렴하고 착한 중고차를 구매를 원하신다면 별쏘다 채널을 구독하시고 보시는 순간 바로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저 별쏘다가 정말 친절하고 깔끔하게 응대해 드리겠습니다. 좋은 선택하시고 저 별쏘다는 항상 긍정적인 생각을 행동으로 옮기고 꾸준하게 노력하는 별쏘다 채널이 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안전에 유의하시고 더위 먹지 마시고 건강한 음식 많이 섭취하십시오. 저 별쏘다는 구독자 여러분과 항상 함께하는 별쏘다가 되겠습니다. 좋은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